제가 너무나 이게 아이러니해서 좀 들어봐 주세요. 최재혁 방송기획관 2013년 없앴던 자리를 다시 10년 만에 하종대 원장이 부활을 시킵니다. 그리고 공모를 하죠. 서류 점수 최하위인데 문체부 공무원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해서 몰표를 줍니다. 그래서 2022년 12월에 임명이 됩니다. 그리고 2023년 10월 31일 지금 신명나는 우리 소리 이 KTV의 문제의 화제에 관련된 최1순위 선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끝나자마자 2012년에 대통령 비서실 홍보기획비서관으로 승진을 해서 갑니다. 행사장은 무관중이었고 KTV 1에 8,600만 원 공연은 처음이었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도 자료 요청에 의해서 무관중으로 김건희 여사가 참석한 것 적 없다, 무관중이었다, 이렇게 저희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무관중인 녹화인데 우리 유병채 문체부 문화예술정책실장 그리고 정용석, 지금 정용석 사장님, 또 신수지 용산 대통령실 문체 비서관, 황성훈 용산 대통령실 문화체육 비서관들이 다 참석을 했어요. 너무나 이게 아이러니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이 10월 18일 행사 보고를 위해서 정용석 선임행정관에게 행사 보고를 위해서 용역업체 그리고 최재혁 방송기획관, 조대익 PD, 정용석 선임행정관에게 행사 보고를 하고 함께 청와대 관저 사전 답사까지 합니다. 그렇게 비서관으로서 할 일이 없습니까? 저는 도저히 이게 지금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할 일들이 없어서 행사 보고 받고, 아니 KTV가 8,600만 원 들여서 무관중 공연한다는데 아니 왜 보고를 받고 왜 현장 답사를 갑니까? 이거를 지금 의원들한테 이해하라고 계속해서 지금 알리바이 만들어서 입 맞춰서 와가지고 지금 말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끝나지 않네요. 10월 20일 KTV 내부 공문에서는 각국 주한대사 부인들 초청, 10월 26일 대관 신청 요청, 10월 27일 문체부 승인 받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장소 대관 신청은 20일 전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기본 규정 절차 다 무시하고 해요. 이거 KTV 이거 감사원 감사감입니다. 이거 다 징계감입니다. 알고 계세요?
10월 30일 행사 준비, 10월 31일 녹화 시작. 무관중인데 원형 테이블을 깝니다. 기가 막히게 예쁘게 잘 깔아졌더라고요. 거기에 원형 테이블만 까는 게 아니라 꽃장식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의전 인력이 15명이 요청이 되어 있습니다. 앰뷸런스 요청을 한 후 또 취소를 합니다. 앰뷸런스는. 또 수의계약으로 네 군데를 공모 절차를 무시하고 수의계약을 합니다. 공연 기획사 그리고 렌탈 방송장치 두 군데 공모도 아닌 수의계약을 합니다. 이 기획을 누가 했습니까? 물었더니 하종대 원장이 최재혁 기획관하고 둘이 했대요. 웃기지 않아요? 이게 또 웃긴 게 무관중 녹화라고 관중 없이 녹화했는데 VIP 행사 관련 내부 문건이 드러나니까 갑자기 초청한 적도 없는데 국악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영부인이 갑작스럽게 왔다. 하종대 원장은 뭐라고 말한 줄 아십니까? 아, 국악 공연하는 거 녹화 보고 있는데 무관중 관중인데 하종대 원장이 왜 거기에서 앉아서 공연을 보고 있습니까? 어? 우리 왜 정영석, 신수지, 황성훈, 유병채, 최재혁 왜 앉아서 공연을 보고 있어요? 무관중인데 녹화인데. 아니 이거를 지금 우리 의원들한테 지금 이해를 하라고 하십니까? 아니 여기 기관장님들도 나와 계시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일부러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아니 이거를 공연을 보고 있는데 여사가 들어온 것도 몰랐습니다. 사회자도 몰랐습니다. 총괄하는 PD도 몰랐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는데 몰랐답니다. 어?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아니 이 자기들 정치적 진출을 위해서 자기들이 황제 관람을 만들어 놓고 행사를 치러놓고 황제 관람 아니다. 국회의원들을 기망하는 겁니까? 국회를 기망합니까? 지금 국민을 기망하고 있어요. 이걸 지금 이해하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영부인도 안 오는데 보고받고 왜 현장에 계셨냐고요? 현장에 계신 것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KTV 공연에 왜 와 있어요? 말해보세요.
우선은 행사 준비를 하면서 그 국악 명인들이 오신다고 우선은 얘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잠깐요. 국악 명인들이 KTV 녹화 방송에만 왔나요? 역대 국악 명인들이 공연할 때마다 한 번도 얼굴 한 번 안 비쳤습니다. 제가 국악진흥법을 발의한 사람입니다. 그분들의 피눈물 나는 눈물까지 제가 직접 지켜봤습니다. 국악을 이해하려면 그렇게 돕는 거 아닙니다. 왜 거짓말이 거짓말을 만들어서 알리바이를 알리바이를 만들어서 왜 이렇게 질질 끄냐고요. 그냥 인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황제 관람이 잘못된 용어입니까?
절대 황제 관람 절대 아니고요.
아니, 영부인도 안 오는데 원탁 테이블이 왜 필요하고 꽃장식이 왜 필요합니까?
그 테이블
의전 15명 왜 필요합니까?
의전은 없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그다음에 테이블에서는 제가 아까 사진에 나온 것처럼 그 국악인들 출연진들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래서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질의할게요. 그리고 답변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KTV 출입 기자 없어 문체부가 보도자료를 대신 배포도 해줘요. 장관한테 보고도 하지 않고 유병재 실장이 합니다. 그리고 거짓 위증으로 드러났어요. 사과하고 해프닝으로 났어요. 김건희 황제 관람 보도한 JTBC 즉각적인 정정 보도를 하지 않을 시 민형사 조치를 하겠다고 보도자료 배포도 합니다. 그리고 KTV는 어제 황제 관람 보도 JTBC의 언론중재위원회에 정정 반론 보도 청구까지 해요. 이게 지금 이해를 하라는 겁니까? 이거 지금 국민이 다 보고 있어요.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자료 요청을 위해서 무관중이라고 했어요. 영부인 참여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JTBC 방송 후에 영부인 격려차 참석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말을 했어요. 영부인이 어디 동네 아줌마입니까? 아니, 장보러 시장 바구니 하나 들고 동네 장보러 나가는 그런 분이세요? 대한민국 순위 영순위입니다. 서열 영순위. 영부인이 이동을 하는데 연락 컨택트가 안 됐다? 아니, 하종대 원장은 와서 영부인이 들어와서 앉을 때 알았다? 이걸 우리 보고 이해를 하라는 겁니까? 답변해보세요.
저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착도 저희 비서관실에서는 5시 반에 했고요. 녹화가 6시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행사장 진짜 안 오신다고 말씀이 그러니까 전 취소가 됐기 때문에 그 어르신들에 대한 저희 비서관님께서 좀 감사의 마음으로 가자고 그냥 말씀하셔가지고 솔직히 가서 저녁도 먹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앉아 있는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끝나고 나서 격려하고 그리고 바로 가셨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을 자격 없어요. 영부인이 늦게나마 격려차 온다고 했을 때 연락 네트워크가 안 된다는 것은 자격 다 위반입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 현장에 있었던 국악인들 빼놓고 다 사퇴하세요.
네,
어디서 지금 국회의원들을 기망하고 지금 거짓말로 거짓말을 만들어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지금 며칠째입니까? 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어요, 진짜.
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